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1편 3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71편 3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겠습니다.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아멘. 우리가 시편을 쭉 읽어볼 때에 다윗이 하나님을 표현할 때에 하나님을 나의 반석, 바위, 그리고 산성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바위, 반석, 요새라는 이런 또 단어들이 등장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한국어가 영어보다도 더 다양하게 표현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히브리어로도 다 다른 말로 써져 있습니다. 이 바위라는 말은 추르라는 히브리어로 사용되었고, 그리고 반석이라는 말은 셀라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영어로는 다 락이라고 그냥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의 바위, 반석, 그리고 요새 뭐 이렇게 되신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그런데 이 바위와 반석과 요새가 가진 그 목적이 다 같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저자는 이 바위, 반석, 요새 다 방어의 목적을 가지고 표현을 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며 또 무엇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눠보도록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단으로부터 보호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베드로전서 5장 8절은 이 사탄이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며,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 때부터 이 사단은 이 사람을 먹고 살 것이며 사단은 계속해서 사람을 괴롭힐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욥기서를 보아도 우리가 다 보았듯이 사탄은 우리에게 다가오는 많은 환난과 역경 가운데 역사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사탄의 머리를 깨셨습니다. 사탄의 머리를 깨시고 예수 그리스도 기름 부은 자 되신 그 예수님께서 왕중왕의 위치를 다시 차지하시면서 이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권세 가지고 있었던 이 사단으로부터 이 모든 권세를 다시 차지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영원한 왕이 되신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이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보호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영원한 왕이 되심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서 사탄이 더 이상 우리에게 역사할 수 없도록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엇으로부터 보호하시는가? 바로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보호하시는 줄 믿습니다. 요즘 저희 조카가 저희 집에 와서 같이 생활하고 있는데 조카가 어저께 한 얘기 중에 제 기억에 남는 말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조카가 이런 말을 합니다. 너는 이것을 어디에서 배웠니? 이렇게 물어보면 우리 조카는 대부분 다 쇼츠, 즉 유튜브에 나오는 짧은 영상들에서 배웠다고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어른들이 야, 너는 다 모든 거를 다 쇼츠를 보고 배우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할 때에 이 어저께 제 조카가 한 얘기가 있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이 세상에 트렌드가 있는데 그 트렌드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쇼츠를 보아야 된다. 이 트렌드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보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쇼츠나 이런 영상들을 많이 봐서 이 세상의 흐름을 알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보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은 계속해서 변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끊임없이 바뀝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 변화하는 세상에서 바뀌어져 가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그것에 맞춰서 이 세상의 흐름에 더 앞서갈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 그래야 우리는 이 땅에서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것들은 변하지 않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것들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습니다. 왜냐? 그 말씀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또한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철석같이 믿고 있는 과학도 변합니다. 무엇이든 다 변합니다. 심지어 법도 변합니다. 우리 생각에 과학이 우리를 지켜줄 수 있을 것 같고 법이 우리를 보호해 줄 수 있을 것 같고 이 세상의 많은 것들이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지킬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지만 여러분, 그것은 다 변합니다. 불과 몇백 년 전만 해도 노예제도 이런 것 전혀 이상한 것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법적으로 보호받는 것이었고 이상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어제 미국의 공휴일이었습니다. 어떤 공휴일이었습니까? 이 흑인들의 그 노예에서의 해방, 이 모든 것, 이런 것들을 기념하는 그런 공휴일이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서 우리가 철석같이 믿고 있는 법도 변하고 세상도 변하고 과학도 변하고 모든 것이 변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말씀 또한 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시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변화하는 세상에서 우리를 지키고 보호할 것이고 우리는 변화하는 이 세상에 우리를 맞춰갈 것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를 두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그 반석 위에 굳건히 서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이 땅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주님께서 우리의 바위가 되시고 반석이 되시며 요새가 되신다. 이것에서 우리는 이 반석 되신 이 하나님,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해 봐야 될 줄 믿습니다. 신약에서 반석하면 기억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시몬, 즉 갈대와 같던 이 베드로의 이름을 베드로, 반석이라고 바꿔주신 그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언제 베드로의 이름을 이렇게 바꿔주셨습니까? 예수님이 바꿔주신 그 시기는 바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이 신앙의 고백, 믿음의 고백을 하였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너는 이제 시몬이 아니라 베드로다 하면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라는 이 말을 원어 그대로 헬라어로 우리가 볼 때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 지옥의 문을 닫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지옥의 문을 닫는 권세, 지옥의 문이 우리가 지옥이 우리를 건드리지 못하게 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이곳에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우리의 신앙 고백 위에 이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교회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교회 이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이 세상으로부터 사단으로부터 보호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우리의 교회됨에 대해서 분명한 시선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분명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교회는 단지 건물이 아닙니다. 건물은 성전, 그냥 예배당입니다. 우리 스스로 우리 영적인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가 이 교회의 본분을 지키며 우리가 이 교회라는 것을 잊지 않고 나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보호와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그 놀라운 보호가 우리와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 우리의 능력, 우리의 세상적 지식과 모든 것을 가지고 날마다 우리 스스로 나의 삶을 막아보려 하지만 우리는 실패하는 우리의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이리 막고 저리 막고 이렇게 보험을 들고 저렇게 보험을 들어보며 우리가 여러 가지 방면에서 우리의 삶을 내가 책임져 보려고 하지만 우리는 그런 삶은 반드시 무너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단도 가만히 놔두지를 않고 이 세상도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사단과 세상이 건드릴 수 없는 우리의 영원한 반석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모든 믿음을 두고 시선을 두고 우리의 삶을 그 위에 건축하며 우리가 교회의 한 사람으로서 이 세상에서 나아갈 때에 음부의 권세는 우리를 건드리지 못하고 이 세상도 우리를 건드리지 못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대장 되사 머리가 깨진 사단을 처리하며 이 땅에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다른 것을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다른 것에 우리의 희망과 소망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는 그분만을 바라보며 이 땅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며 자꾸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해보려 하지만 다시 한번 다윗의 고백을 바라보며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바위가 되시고 반석이 되시며 요새가 되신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단의 그 권세로부터 이 세상으로부터 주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실 뿐 아니라 우리가 이 교회의 하나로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우리의 신앙을 지키며 우리가 그리스도의 생명 안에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사 주여 이 지옥의 문이 우리를 통하여 닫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며 하나님의 교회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이 땅에서 이룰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금 한국에서 우리와 함께 기도하고 있고 또 우리 아틀란타 순복음교회를 위하여 중보하고 있는 우리 한세교회의 기도를 들으사 하나님 그 성전 건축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고 주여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미 승리하셨습니다.